자, 영상을 시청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을 하셔서 더 많이 올라올 영상들을 확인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또이콩입니다. 자, 오늘은 저번에 리뷰했던 에이스 레스큐 X에 이어서 프론 폴리스 X를 리뷰해 볼 건데요. 자, 이 제품은 에이스 레스큐 X와 같이 기존 프론 폴리스에서 프론 폴리스 X로 진화한 버전인데요. 기존 프론 폴리스 X는 아반떼로 되어 있었지만 이번, 이번 프론은 그 스포츠카로 이런 식으로 바뀌었습니다. 자, 스포츠카로 되어 있는 경찰차가 저희 나라에는 없지만 그 외국에는 있는 걸로 알거든요. 하지만 그 에이스 레스큐 같이 에스유브이 소방차처럼 흔하진 않다고 합니다. 자, 한번 살펴볼게요. 자, 앞모습은 이런 식으로 생겼고 옆모습은 이런 식으로 폴리스라고 써져 있고요. 위에는 이런 식으로 사이렌 있고 아래에는 이런 식으로 로봇의 팔다리가 보입니다. 뒷모습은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스포츠카라서 그런지 차가 좀 이런 식으로 얇게 생겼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생겼는데 한번 로봇 모드로 변신시켜 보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굉장히 날렵하게 생겼는데요. 이 프론폴리스 X는 경찰봉이 무기라고 합니다. 만화에서 보시면은 이 경찰봉으로 전기 스파크를 를 적한테 해가지고 공격하는 캐릭터인 것 같은데 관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관절은 팔이 이런 식으로 삼백육십, 삼백육십 도로 자유롭게 돌아가고요. 자, 팔뚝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돌아가고 이런 식으로도 움직입니다. 그 다음에 다리는 이런 식으로도 돌아가고 이렇게 움직이고 구-, 무릎도 구십 도 움직여집니다. 자, 그리고 발, 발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관절이 있어, 있어서 이런 식으로 다리를 벌렸을 때 부자연스럽지 않게 벌릴 수 있습니다.
자, 로봇을 한번 그럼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얼굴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그 다음에 가슴에는 카본 마크가 있고요. 자, 뒷모습은 이런 식으로 생겼는데 팔이 접은, 접지 않으면은 이런 모습인데, 아, 이게 뭔가 너무 약간 문이 이런 식으로 스-, 슬라이딩으로 되어 있어서 좀 약간 내려가는 가동이 있었으면은 좋았을 텐데 그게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무릎에는 이런 게 있고, 발에도 이런 식으로 약간 경찰들이 신는 신발을 약간 표현한 것 같습니다. 자, 다리는 이런 식으로 차, 차의 그 뭐냐, 뒷창문을 그대로 갖다가 이런 식으로 붙였는데 전혀 부자연스럽지 않고 자연스럽게 변신이 돼가지고 멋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제품은 펜타스톰 X로 합체했을 때 오른팔이 되는 친구입니다. 오른팔이라고 해야 될지 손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뭐 아무튼 그렇게 되는 친구입니다. 자, 그러면은 자동차 모드로 다시 한번 변신을 시켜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자동차 모드로 다시 변신을 시켰습니다. 그 다음에 자동차 모드로 변신할 때 이 경찰봉을 여기 말고도 반대쪽 부분에도 이런 식으로 끼울 수 있는데요. 자, 이거는 여러분이 원하는 나름대로 붙이면 되는 거라서 딱히 어디에 붙이든 상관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어, 여기까지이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이 펜타스톰 X의 다른 일원으로 리뷰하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가보도록 할게요.